네, 오늘 간단하게 클레이를 매수하고 클레이를 다른 클립으로 옮긴 후에 클레이 스왑에 예치시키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레이 같은 경우는 코인원에서만 현재 살 수가 있고요. 조금만 매수를 해볼게요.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어, 바로 매수를 하려면 이렇게 파란색 선에 맞춰줘야 되고요. 매수가 성공하게 되면 이렇게 알림이 뜨고 자산에서 이제 클레이튼이 들어가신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출금하기를 누르시면은 출금이 가능한데, 여기서 최대를 누르시고 이때 출금 수수료가 지금 영 점 팔육 클레이예요. 그래서 이 수수료만큼 빠져나가고 송금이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클립에 있는 주소록에 제가 써놨는데, 이런 클립에 있는 주소는 카카오톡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클립에 들어오셔서 여기 내 주소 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주소가 뜨는데, 이 주소가 마치 은행에 있는 계좌번호라고 보시면 돼요. 계좌번호를 잘못 보내 써서 송금을 하게 되면 잘못된 계좌번호로 돈이 가죠. 마찬가지로 이 카카오 지갑에, 클립 지갑에 있는 주소도 잘못 보내게 되면 잘못된 계좌번호로 갑니다. 그리고 이 공개된 계좌번호를 노출한다 해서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계좌번호도 저희가 노출이 됐다고 이제 계좌가 털리진 않잖아요. 대신 비밀키만 지키면 되는데, 클립 같은 경우는 비밀키를 카카오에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아이디에 로그인만 하신다면 이렇게 클립에 들어가셔서 언제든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온 김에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지금 현재 클레이 말고도 여러 서비스 토큰들이 저번에 있었죠. 근데 지금 클레이 스왑을 포함해서 여기는 클레이튼 이더리움, 클레이튼 유에스디 테더, 오르비체인, 랩 비트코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그 클레이튼 비트코인이나 클레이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클레이튼 네트워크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옮겨놔가지고 서로 연동이 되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치를 최대한 따라가게 나와 있습니다. 이 유에스디 테더 같은 경우는 달러 가격에 맞춰져서 가격이 이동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카카오 클립에도 클레이튼으로 만약에 전환을 해준다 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유에스 달러 같은 것도 들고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오늘 클레이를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 주소를 먼저 복사를 해주시고요.
주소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 출금에 와서 그 복사한 주소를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행위를 계속 반복하신다 하면은 주소록에 들어가서요, 플러스를 누르시고 가상자산에서 클레이를 선택해 줍니다. 여기 클레이튼 있죠? 클레이를 설치하고 방금 넣은 지갑 주소를 입력한 다음에 이렇게 지갑 주소록으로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 클립 주소를 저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출금 주소로 해가지고 출금 신청을 누르면 실제로 출금이 되면서 클레이가 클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금 같은 경우 최초의 가산 코인원에서는 가상자산 출금 신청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 가상자산 출금 신청은 코인원 패스라는 앱을 따로 다운받으신 후에 맨 처음 이 휴대폰 번호 변경 바로 위에 가상자산 출금을 위한 인증 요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누르시면은 총 세 단계에 거쳐서 인증이 진행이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문자 메시지로 이제 에스엠에스 인증을 마친 후에 그 다음에 신분증 촬영을 요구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통화를 요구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영상통화가 걸려오지 않아서 며칠, 한 이틀 정도 기다리니까 이제 문자 메시지로 얼마 정도를 입금하세, 코인원 계좌에 입금하세요라고 해가지고 그 특정한 거기서 보내준 금액만큼 입금을 하니까 가상화폐 출금이 풀렸습니다. 이렇게 가상화폐 출금 같은 경우는 빗썸이 됐든 코인원이 됐든 어떤 거래소가 됐든 뭐 전화를 통해서 인정을 받거나 하는 최초 인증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여기 거래소에 맞춰서 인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또 명심해야 할 점은 입금 후에 원화나 특정 가상자산 입금 후 이십사 시간 동안은 또 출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삼백이 원이라고 보냈다 그러면 삼백이 원 입금해 주세요 해서 입금을 한, 주고 난 다음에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나서 이십사 시간 뒤에 기다려가지고 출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는 인증을 받고 출금하기까지 삼 일 정도가 걸렸는데요. 만약 영상통화로 바로 인증이 되신다면 삼 일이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주말에 해서 그런지 영상통화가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클레이스왑에 예치하는 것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스왑의 예치 같은 경우는 클레이스왑을 구글이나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클레이스왑 닷컴의 메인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지갑 연결을 누르시고 클립을 눌러주시 이렇게 인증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인증 과정을 거친 다음에 거치면은 이제 클레이 스테이션 홈페이지에서 클레이 지갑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네, 지금은 이제 인증을 요청을 완료한 상태고요. 지금 제가 그래서 클립에 사백팔십오 클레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 swap 메뉴에서는 다른 걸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클레이를 이제 클레이튼 메인 네트워크에 작동하는 이 비트코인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은 클레이 지갑에 옮겨 담을 수 있고, 저희는 지금 staking을 할 거잖아요. 그럼 여기 풀이랑 스테이크가 있어요. 풀 같은 경우는 이 liquidity pool을 제공한다고 해가지고 유동성 풀이라고 해서 여기에 지금 단일 예치도 되고 그다음에 페어 예치도 가능한데, 이 이자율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이자율이 일 년 내내 적용되지 않고요. 생각보다 예상 변동폭이 크고 또 계산하기 복잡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클레이 단일 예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백오십 개 정도를 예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사백팔십오 개 중에 저는 사백오십 개를 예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일 예치의 경우 출금 시 칠 일의 대기 시간이 발생하게 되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클레이 스왑을 이미 많이 들고 있고, 클레이 같은 경우는 그냥 단일 예치를 오래 해놓고 있을 생각이기 때문에 이대로 예치를 해보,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치할 때는 클레이랑 에스클레이로 전환 후에 예치하고 출금 요청 후에 다시 이제 클레이 에스클레이를 클레이로 전환해 출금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클레이 에스클레이를 같이 넣게 된다면 그 바로 출금도 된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이게 이자율이 지금 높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보고 그냥 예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deposit 넣으시면은 칠 일 뒤에 그냥 뺄 수가 있고요. 은행에 예금을 들어놓은 것처럼 이자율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이자율이 높죠. 그래서 예치하기에서 예치하기 누르면 다시 인증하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네, 비밀번호까지 입력해주면 인증 절차가 끝나게 되고요. 다시 아까 그 페이지로 들어가서 보면 요청 성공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클레이튼 스코프라는 데서는 이더리움에 있는 이더스캔처럼 transaction 내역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제 사백오십 클레이가 지금 이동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에 클레이 스왑이 이자로 나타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블록당 보상 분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보시면은 이 클레이 단일 예치 말고도 뭐 페어 예치나 여러 옵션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페어 예치 같은 경우는 이 예상 수익률 같은 게 크게 많이 바뀌고 또 이 두 개의 비율을 맞춰서 예치가 되기 때문에 이자율이 높더라도 이제 손실 위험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뭔가 그냥 장기적으로 보고 관리를 하기 귀찮은 저 같은 사람들은 클레이 단일 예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클레이스왑 같은 경우도 오래 홀딩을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스테이크에서 클레이 스왑을 staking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 클레이튼을 staking을 하셨다면은 클레이 스왑이 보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클레이 스왑을 여기서 또 staking을 해가지고 이런 투표권 같은 걸 또 얻어가지고 투표를 할 수 있는데, 투표를 하면 또 이 보상 풀에서 얻는 수익의 일부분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해요. 근데 클레이스왑 같은 경우는 즉 가격 변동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클레이 스왑을 그냥 staking 해 두기보다는 지금 에프티티라고 해서 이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거래소 토큰이 있거든요. 거래소 토큰인데 이 전망이 나쁘지 않아 보여서 클레이스왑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에프티티로 조금씩 옮겨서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이제 가격이 또 떨어지면 이런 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코인에서 다시 클레이스왑으로 옮겨 담는 식으로 해서 재산을 증식할 생각이고요. 근데 저는 이제 장기 투자를 주로 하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잘 모르고 있지만 다른 여러 유튜브 분들 사용도 보고 또 요즘 바이낸스 코인이랑 와지르처럼 거래소 코인이 많이 올라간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티티의 경우에도 이제 앞으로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것이라고 생각됐고, 또 국내 중에서 살 수 있는 거래소 코인이 이제 와지르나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빗썸, 업비트, 코인원에 없는데 에프티티만 유일하게 코인원에 있기 때문에 에프티티를 계속해서 이 클레이스왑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전환을 해둘 생각입니다. 클레이스왑 같은 경우는 들고 있어 보니까 가격 변동폭이 매우 커서 높, 올라갈 때는 진짜 빠르게 올라가지만 줄어들 때도 진짜 빨리 줄어들어서 이제 원금이 깎이기 시작하면 좀 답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staking은 아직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클레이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클레이스왑보다 더 안정폭이 있기 때문에 클레이는 예치시켜도 될 것 같아서 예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코인원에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링크를 댓글에 적어드릴 테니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바이낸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도 좋은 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코인을 하는 것도 제가 현재 투자 중이기 때문에 투자 중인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